일단 이상민 씨 어머니가 노워만 계신데요. 현재 거의 걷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론 대통령 이지호입니다 최근 방송인 이상민 씨가 미우세에서의 소개팅 이후. 그 근황과 어머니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간 69억 원에 달했던 빚을 올해 안에 상환할 수 있다 라고 밝힌 만큼 그의 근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인 이상민 씨의 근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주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상민 씨에 대해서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이 쏠리는 걸까요? 두 가지 이유로 볼수 있습니다. 먼저 이상민 씨가 자신의 빚을 올해 안으로 상환할 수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 한 일이 바로 모 여성과의 소개팅이었습니다. 미국의 방송을 통해서 소개팅 과정이 일일이 다 공개가 됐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대 여성분과 이상민 씨가 모두 인간적인 호감을 갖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민 씨가 상대 여성이 무려 선 문자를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14일 동안이나 문자를 날리지 못했다. 단문자를 못했다. 바로 이두 가지 사안 때문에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진짜 69억 원의 돈을 올해 안으로 갚을 수 있는 게 맞느냐? 그 전에 거의 다 갚았는데. 오래 갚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냐? 바로 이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는 상대 여성과의 소개팅이 방송을 위한 설정이 아니냐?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 그 69억 원의 상황 문제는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본인이 갚을 수 있었는데 못 갚았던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오래 갚을 수밖에 없었던 사장인지는 제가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인간적인 마음이니까. 다만, 이상민 씨가 소개팅을 했던 그분과는 인간적인 감정을 느꼈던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방송에서의 일정 부분 설정이 있었던 것은 맞아 보이지만 지인분들의 공통된 증언으로 볼때 서로가 인간적인 호감을 갖고 있었다. 근데 왜 뜬금없이 미우새에서는 상담을 받으러 갔을까요? 제가 이상민 씨의 지인분들에게 취지를해 보니까 이상민 씨가 소개팅 이후 스스로 굉장히 많은 자각을 했대요. 왜냐하면 그간에는 이상민 씨가 대외적인 관계를 거의 맺지 않거든요. 자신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의 인연 맺은 뭐 방송인들이나 동료들과 종종 연락하거나 뭐 만남을 가질 뿐이지 제 3의 인물들, 대외적인 인물들과는 거의 관계를 맺지 않는데요. 그래서 본인의 문제가 전혀 뭔지 몰랐다. 빚을 갖고 방송을 하고 빚을 갖고 방송을 하는 삶만 계속해서 유지를 했는데 소개팅에서의 모습은 자신의 감정을 제 3자의 시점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14일 동안이나 단 문자를 안 했다는 사실을 이게 문제인지 몰랐대요 방송 나간 이후에 본인이 자각을 하게 됐고 아 이게 문제가 굉장히 크구나 그래서 본인과 개인적으로 인연이 있었던 뭐 양재용 원장을 찾아간 것이다 이상민 씨가 약을 드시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아무래도 정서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6 9억원이라는 빚이 정말 큰 돈이잖아요 그 돈을 갚아야만 한다 이런 강박에 좀 시달렸던 것 같고, 10여 년 동안 그런 생각만 계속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병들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그래서 본인 역시도 이제 공황장애를 앓고 있었고, 그에 대한 치료를 계속해서 받고 있었다. 그런데 이것까지는 알수 있었는데, 본인 스스로 소개팅 이후에 자신의 행동 패턴이 문제가 되는지 전혀 몰랐는데, 제 3자분들이 하도 이거 잘못됐다라고 해서 본인 스스로도 자각을 하고 정신과 상담을 받았더니, 워낙 이제 여러 가지 강박, 여러 가지 이제 압박 등이 있으니까 스스로도 위축이 돼 있었다 그런데 정말 문제는 본인의 이런 상황을 공유할 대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몰랐다 동료들도 잘 몰랐던 이유가 뭐냐 제가 이번 취재를 하면서 처음으로 알았던 사안인데 이상민 씨가 회식 자리에 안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은 굉장히 많잖아요 아는 형님도 있고 미우새도 있고 굉장히 장기간 출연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동료들과 뭐 서장훈 씨나 강호동 씨나 뭐 이런 분들과도 다 친하고 미호수에서는뭐 김종국 씨나 뭐 김종민 씨나 다 친하거든요. 형 동생 하면서 굉장히 친한 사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식 자리에 가지 않았다. 알아보니까 이상민 씨가 아는 형님의 회식 자리에 딱한 차례만 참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는 형님의 그 출연자들 간에 친분이 굉장히 두텁거든요. 굉장히 자주 회식을 하는 편인데도 딱한 차례밖에 안 갔다. 왜냐? 두 가지 이유가 있대요. 첫 번째로는 본인 스스로가 혹시나 또 사고가 날수 있는 부분에 대한 방지. 굉장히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더욱이 앞으로 갚아야 될 빚이 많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무너지면 완전히 끝나니까 본인이 어떠한 환경에서도 혹여나 사고에 휘말리거나 본인 사고를 칠수 있는 상황을 아예 만들지 않았다. 두 번째는 이상민 씨 본인이 회식 자리에서 본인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다운되는 걸 원치 않았다고 합니다. 회식 자리라는 게 결국 뭐 동료들과나 친분을 다지고 술도 한잔 하면서 즐거운 얘기 하러 만든 자리잖아요. 그런데 이상민 씨 본인이 끼게 되면. 빚은 갚았냐 빚이 얼마나 남았냐 어머니 건강은 괜찮느냐 이상민 씨 건강은 어떻느냐 이런 질문으로 빠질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분위기가 촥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때문에 이렇게 분위기가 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이상민 씨는 웬만하면 정말 반드시 참석해야 되는 회식 자리가 아니면 참석하지 않았다. 그런 결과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본인이 출연하는 프로그램 통틀어서 회식에 참여한 횟수가 3회 미만이다. 이상민 씨 어머니가 되게 위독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굉장히 조심스러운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건강 문제는 가족들 이외 혹은 당사자 이외의 인물들이 자세한 내막을 알긴 어렵습니다. 다만, 어머니가 쓰러지신 지 오래됐기 때문에 지인들도 어느 정도는 상황을 파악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상태인지 한번 여쭤보니까 일단 이상민 씨 어머니가 노만 계신데요. 현재 거의 걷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신체 상황만을 놓고 보면 걸으려면 걸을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뭐 근육도 별로 없고 거의 누워만 있었기 때문에 아주 큰 의지가 없는 이상 걷기 힘들다. 그래서 이제 걷는 것 자체가 운동이 된 상황이 됐다. 왜 이렇게까지 됐느냐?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이상민 씨 어머니가 혈액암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러고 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신장 제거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이상민 씨 어머니가 올해 82세예요. 1941년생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큰 수술을 연달아서 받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고갈될 수밖에 없었고 본인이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박탈감이 많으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체력적으로 엄청난 부담이 됐고 뭔가 움직이기조차 힘든 상태가 됐다. 그래서 지금도 입원을 하는 병원이 있고 따로 한 달에 한두 번씩 대형 병원을 찾아서 종합검진식으로 받고 상태에 대한 추이. 이런 걸 계속해서 보고 있다고 하는데, 이럴 때마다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시고, 현재 입원하는 병원에서도 대부분 누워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위해서 굳이 걷는 시간이 아니면 대부분 누워 계신다. 상태가 상당히 위독하다고 볼수 있는 상태다. 그럼 이상민 씨가 직접 어머니를 돌보고 계실까요? 그건 아니었습니다. 이상민 씨는 현재 파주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머니는 분당, 강남 쪽에서 입원을 하고 계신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서로 간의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아무래도 간병인을 쓸수 밖에 없는 상황인데, 최근 코로나가 종식됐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병원에서는 아직도 코로나 제한, 코로나에 대한 경계령이 유지가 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밖에 면회를 갈수 밖에 없는 상황이다. 굉장히 면회 자체도 제한적인 상황이라 어머니를 직접적으로 자주 못 만나고 있다. 라는 것이 지인들의 전언이었고요. 이상민 씨도 어머니를 굉장히 자주 뵙고 싶은데도 그렇지 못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상민 씨가 지인들에게 굉장히 많이 했던 말한 가지가 있대요. 뭐냐하면 내가 69억에 달하는 빚을 모두 갚고 난 뒤에 어머니와 함께 좀 여행을 가고 싶다. 어머니에게 최대한 좋은 음식과 좋은 곳을 둘러보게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했는데 현재 상황상으로 볼때 어머니가 쾌유를 하시더라도. 뭐, 장거리 여행은 하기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스스로 굉장히 위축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간 이상민 씨가 본인의 빚 때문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엄청나게 많이 뭐, 걱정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가족들에게 거의 내색하지 않았고, 사실 지금 현 상황을 놓고 보면 본인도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마음을. 그래서 가족분들에게 많이 의지를 했는데, 어머니까지 그렇게 건강이 좋지 않아서 굉장히 여러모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러면 김유리 씨랑은 어떻게 잘 되고 있는 걸까요? 방송에서 김유리 씨와 이상민 씨의 소개팅 장면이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잖아요. 제가 제작진이라면 계속해서 푸시를 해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연달아 방송을 해가지고 찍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두 사람이 추가적으로 촬영됐다라는 사실이 파악되지 않았고요. 더욱이 지인분들이 오히려 이상민 씨보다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해서 더 응원을 많이 했고 흥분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분들께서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취재를 할때 굉장히 여러와 같은 상황을 보내줬었는데 지금은 말을 굉장히 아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두 사람 사이에서 종종 연락을 주고 받는 것 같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만난다거나 뭐 특별한 관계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고 있다 하지만 남녀 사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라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두 사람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상민 씨가 본인의 빛과빛을 상환한 이후에 공허감, 허탈감 그리고 뭔가 인생에 있어서 의지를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신적인 문제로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푸시를 하면 또 언당할 수가 있으니까 만남의 성사 자체는 방송을 통해 이루어졌지만 인간적인 감정 이런 부분들은 진심이었다. 이걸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었고. 진짜로 설정이었다면 방송을 통해서 조금 더 모습이 비춰졌을 텐데 나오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 아무래도 서로가 아직까지는 좀 거리... 거리감을 줄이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